아, 그 마지막 남은 숨까지 걷어가려고 확인사살 하는구나. 얘기했잖아요. 아파트는 이제 거래를 못해요. 아파트 거래는 이제 사실상 못한다고 봐야 돼요. 왜냐면 지금 대출 다 막았죠. 전세자금 대출도 막았죠. 다주택자는 당연히 살 수가 없고 현금이 엄청나게 많지 않고서는 사실 거래를 못하는 거라서 아파트 거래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파트를 투자하던 수요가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빌딩형입니다. 얼마 전에 9월 7일 날 부동산 대책을 다시 발표했죠. 아, 그 마지막 남은 숨까지 걷어가려고 확인사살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큰 틀에서 보자면은 이거죠. 뭐 당연히 대출 규제는 전에 6월 달에도 발표했었으니까 이 세무조사를 이렇게 조사를 강화하겠다는 거예요. 그냥 뭐냐면 자금 조달 계획서도 좀 더 디테일하게 보고 뭔가 좀 이상해 보이면은 조사하겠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되게 무섭죠. 원래도 그 아파트 대출은 엄청나게 많이 해주는 분위기는 아니었기 때문에 원래 반포의 아파트 구평이 한 60억, 70억 하니까, 근데 이 60억, 70억 해도 LTV 뭐 50%만 갖다 붙여도 사실은 60억짜리 살라고 하면 30억이 현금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파트를 사고 나서 거래 신고를 하면은 너 이거 60억짜리 샀을 때 무슨 돈으로 샀어? 뭐 대출은 얼마야? 그리고 너 예금은 얼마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는 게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봤을 때 뭔가 좀 이상해 보인다 싶으면 조사를 하겠다는 거고, 미성년자나 뭐 30대 이하? 너무 젊은 사람들이 이런 고가 아파트를 샀을 경우에 대해서 좀 더 약간 딥하게 들여다보겠다는 거예요. 사실 이게 되게 무섭죠. 예. 원래는 서울시장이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하고 이랬었는데 국토부 장관도 지정 권한을 주겠다. 그럼 이제 나라에서 이제 관리를 하겠다는 거죠. 일단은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데 그러면 앞으로 우리 부동산 투자 어떻게 되는 건가, 뭐 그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서. 아파트는 얘기했잖아요. 아파트는 이제 거래를 못해요. 아파트 거래는 이제 사실상 못한다고 봐야 돼요. 왜냐면 지금 대출 다 막았죠. 전세자금 대출도 막았죠. 다주택자는 당연히 살 수가 없고 현금이 엄청나게 많지 않고서는 사실 거래를 못하는 거라서 아파트 거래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파트를 투자하던 수요가 어디로 갈까요? 다른 투자처로 갈 텐데 그게 건물일 수도 있고 뭐 주식일 수도 있고 하지만 2020년도에는 건물로 튀었다.
그럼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건물로 많이 넘어오겠네요.
아무래도 건물로 넘어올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저울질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상승했잖아요. 거기다 이제 묶어버렸어요. 이제 규제를 해버렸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 건물로 수요가 옮겨갈 수밖에 없고, 어쨌든 간에 수요가 늘면은 거래가 늘어날 테고, 거래가 늘어나면 가격이 상승하겠죠. 과거의 데이터를 좀 살펴보면서 앞으로 좀 예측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지금이랑 좀 유사한 상태가 2020년도예요. 2020년도에 저희가 무슨 일이 있었죠? 코로나가 있었습니다. 근데 코로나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때 이제 집합금지 걸리고 사실 사람들이 막 격리당하고 막 이랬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 매장에서 장사도 하기 힘들었고 뭐 이러다 보니까 건물 시장 망한다. 제가 그때 당시에 강남에 있는 건물을 샀습니다. 예. 9월 7일 부동산 대책하고 무슨 상관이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좀 더 들어보시면은 분명히 연관이 좀 있습니다. 그때랑 좀 비슷해요. 이 코로나 때문에 경기 침체가 됐고, 경기 침체가 오고 나서 그 지방에 막 이렇게 버스 대절해갖고 아파트 뭐 주스러 다녔었어요. 막 그때 투자 세력 그런 게 있었는데 제휴되는 부동산 가서 막 계약서를 막 찍어내고 그랬었죠. 갭 투자라고 하잖아요. 자기 돈 얼마 없이 해갖고 그때 법인으로 그런 거를 많이 사셨었거든요. 투기가 되니까 법인을 규제했죠. 주택 규제. 주택 규제에서 법인으로 주택을 취득할 경우 취득세를 징벌적으로 내고 그리고 종부세도 내라. 뭐 이렇게 된 건데 그게 이제 2020년도 그 6월 7월에 일어났던 일이에요. 근데 이제 경기 침체가 되니까 나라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경기를 부양해야 되잖아요. 근데 경기를 부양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 않죠. 그래서 결국에 이제 돈을 풉니다. 돈을 풀고 또 하나 뭐예요? 금리를 인하합니다. 예. 1번 경기 침체, 2번 주택 규제, 3번 금리 인하. 이렇게 일어났었어요. 근데 이거를 지금으로 갖다 붙여볼게요. 사업하는 선배들, 동생들 만나보면은 경기가 안 좋을 때 잘 되는 데도 있지만은 경기가 안 좋으면 대부분 사업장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안 좋아요. 아까 코로나 때 얘기 1, 2, 3번을 기억하시면 돼요. 9월 7일 날 주택 규제했죠. 이미 예전에 얼마 전에 서울시장님이 그 잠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저기 그 잠시라고 그러는데 풀었다가 갑자기 아파트 가격이 막 껑충 뛰어갖고 얼마 안 돼서 다시 묶었잖아요. 용산구, 뭐 송파구, 강남구 다시 묶었는데 사실 그때부터 규제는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택 규제를 한 이유가 뭘까요? 아파트 가격이 상승했죠. 예. 근데 그때랑 좀 다른 건 뭐냐면 서울 주요 지역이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예. 코로나 때는 지방 아파트도 막 이렇게 내 돈 없이 갭 투자 막 엄청나게 했으니까요. 저희가 9월 16일 날 미국 연준에서 금리 발표를 합니다. 근데 지금 예측은 뭐냐면 고용이 너무, 그러니까 미국도 지금 고용이 너무 박살나갖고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다. 그런 의견들이 되게 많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 확률이 80%, 90% 뭐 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아마 금리 인하를 할 거고요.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3번이 완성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왜 될 수 있냐? 한국은행에서 그 총재님이 그런 얘기 했어요. 미국에서 금리를 내리면 우리나라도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다. 내릴 확률이 높다. 그럼 기준금리가 또 떨어지겠죠. 예. 그럼 금리 인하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똑같죠. 2020년도하고 지금 똑같아요. 1번 경기 침체, 2번 주택 규제, 3번 금리 인하. 그래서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제가 과거의 어떤 그 데이터로 봤을 때 2020년도에 그 현상이 일어나고 나서 건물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주택을 규제하니까 상대적으로 규제가 덜한 건물 쪽으로 약간 수요가 몰리기도 했었고, 자산가분들은 실제로 좀 선제적으로 좀 움직이시는 것 같아요. 최근에 뭐 병원 원장님들 뭐 이런 어떤 소득이 높으신 분들이 건물을 최근에 많이 샀습니다. 그래서 9월에 금리 인하 발표한다고 해서 갑자기 껑충 이렇게 뛰진 않겠지만 그 시그널이 계속 강하게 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2020년도랑 비슷하게 2025년도에 금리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아무래도 그 중심지 같은 경우는 가격 상승이 있지 않을까.
예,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고요. 사실 저는 가격 상승이 무조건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지금도 이미 핫한 지역은 이미 신고가를 많이 찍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 금리 인하 발표를 좀 유심히 보셔야 되는 게 아무래도 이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쨌든 간에 제 채널이 빌딩에 관련된 채널이고 하다 보니까 혹시 빌딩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이렇게 좀 선제적으로 좀 움직여서 좀 서둘러 투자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혹시라도 빌딩 투자 관련해서 뭐 궁금 사항이나 이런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투자를 잘해서 부자가 되는 그날이 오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